당근마켓으로 헌팅하는 분들도 많이 생겼대요.
그러니까요. 어디서 운동하시냐, 혼자 하시냐, 뭐 헬스는 좋아하시냐.
음.
그래서 난 빨리 이거 거래하고 가고 싶은데 끝났는데 그래서 뭐지?
음. 음. 당근마켓에서 저렴한 물건 찾는 꿀팁.
빠밤.
빠밤.
다시 <laughs> 헤어져서. 와, 천재다.
와, 진짜 꿀팁이다 이거.
와, 진짜 천재다.
진짜 꿀팁이다.
뭔가 애눌도 잘해줄 것 같고 싸게 해달라면 알겠어요.
우와.
야, 이럴 것 같은 느낌? 남편 거.
아, 나 이거 알려줘야겠다 사람들한테.
와, 천재다. 나 이거 바로 오늘 등록함.
음. 저 오늘 당근마켓 거래하거든요.
아, 오늘 바꿔요 이걸.
9시에.
어.
이거 물어봐야겠다.
응, 와, 짱이다.
음.
본인들 당근마켓 이용해본 기억 중에 약간 좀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
응. 아, 근데 저 당근마켓에서 그 뭐지? 이전에 갤럭시였을 때 갤럭시를 팔았어요, 제가.
음.
근데 상대분이 남자분이 혼자 나오셨는데 되게 마동석 같은 분이 나오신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제가 진짜 싸게 팔았거든요.
음.
한 20만 원?
네네. 음.
그러니까 원가가 좀 있었던 건데. 근데 분명 20만 원을 거래를 하기로 했어요.
음.
근데 갑자기 나와서 일단 그때부터 제가 쫄았어요. 그래서 혼자니까 비 오는 날 이렇게 딱 봤으니까 뭐 20, 이거 좀 많이 험하게 쓰셨네요 이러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아, 아닌데요?
음.
네, 이렇게 눈 깔고 아닌데요? 괜찮은데요? 아, 혹시 18만 원 안 되냐고 했는데 내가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했어요.
음.
근데 저는 항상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어.
대부분 가격을 깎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아, 그
아, 진짜?
근데 제가 좀 선하게 생겼는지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애들이 너 호구냐.
사람이
근데 약간 탕치게 좋게 생겼어요, 맞죠?
진짜요?
약간, 응, 약간 인상이 너무 해맑으니까 사람이 오케이 걸렸어.
진짜요?
이렇게 이런 느낌 들 수도 있겠다.
와, 진짜 쉽지 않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홍원 씨는 뭐 없었어요?
저는 제가 거래했던 거는 거의 없고, 저도 팔아본 적 있어요. 턱걸이 기계 팔았었고, 옷 팔았고, TV를 안 쓰는 게 있었는데 그걸 팔았어요.
음, 음, 음,
파는데 처음 올린 가격이 17만 원이었어요. 근데 원가가 40만 원짜리거든요.
음,
근데 어떤 분이 갑자기 16만 원 사겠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15에 사겠대요.
오,
그러니까 경매를 하는데 경매가가 내려가 점점.
갑자기
그러니까
오,
<laughs> 역경매.
역경매한 거예요. <laughs> 17, 16, 15, 14, 12. 그럼 제일 비싼 거 팔아야 되니까 제일 비싼 데 가니까 생각해보니까 16만 원 사고 싶어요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제가 느낀 거는 세력들이 있다.
맞죠? 아, 약간 부계정 아니에요?
약간 그런 세력들이 있다. 그러니까요.
어.
자기들끼리 해가지고 가격을 낮추려고 하는 그런 기관 세력도 있지 않을까.
맞아. 맞아요.
13만 원에 팔았거든요, 결국에는.
와,
말렸네. 가면 이제 위에서부터 아, 죄송해요.
말렸다.
저 못 사겠어요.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가잖아요.
네네.
네.
나는 팔아야 되니까.
약간,
그치. 저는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음,
제가 이사 준비를 하는데 다 찍어서 올렸어요. 막 이사 준비, 짐 대정리 어떤 분이 다 하트를 다 채팅으로 그 이모티콘 있잖아요.
음, 음, 음.
안녕하세요. 뒤에는 이모티콘 있어요.
네네네.
당근마켓에. 그걸 다 보내시더니 다 한번 그러니까 뭐 좀 팔만한 거 없는지 해봐라 해서 그 사람한테 6만 원치를 진짜 다 팔았어요.
음,
별거.
어.
컵반도 팔고 뭐 모자 팔고 가방 팔고 제 걸 쓸어 가시는 거예요.
음, 네.
여자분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 짐 정리하는데 좀 애매한 걸 다 쓸어 가시고, 응.
아, 그치, 그치. 짐 빼주니까.
음.
6만 원에?
제게 좀 큰 건데. 응.
약간 당근마켓 거래 잘하신다, 맞죠?
아, 저 되게 잘해요.
당근마켓으로 헌팅하는 분들도 많이 생겼네요.
그러니까요. 제가 그 헬스에 한때 중독돼 있을 때 민트 초코맛 단백질이 겁나 큰 걸 샀는데 한 입 먹어보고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
음.
저 민초파인데. 그래서 아, 이거 못 먹겠다고 올리자마자 남자들이 이렇게 두두두 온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헬스에 진심이니까. 근데 어떤 분이 제 생각에는 그 트레이너신 것 같아요.
음. 음.
저를 딱 보시더니 어디서 운동하시냐, 혼자 하시냐, 뭐 헬스는 좋아하시냐.
음.
그래서 난 빨리 이거 거래하고 가고 싶은데 했다가 거래 끝나고 아 거래 감사합니다 후기까지 보내고 또 채팅으로 아 근데 운동을 이제 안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 운동하는데요. 근데 어디서 하세요? 했는데 모르겠는데 계속 계속 이어가시는 거예요. 민트 초코 끝났는데.
음.
그래서 뭐지?
음. 아, 이건 헌팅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저를 영업하려고 한 건가?
영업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트레이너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트레이너인데 날 다니게 하려고.
음. 그치, 그치. PT 끊어가지고 돈 벌고.
응, 음.
회원님 영입하려고. 성훈 씨는 당근마켓 거래하면서 이렇게 집적대 본 적 없어요?
저는 딱 두 번 했거든요, 거래를.
<laughs>
두 번 했는데 두 번 남자였어요. 막 힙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막 모자 이렇게 딱
얼마나?
눈 안 보였어요?
눈이 안 보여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막 하길래 저는 너무 웃긴 거예요, 이게. 힙합에 죽고 사시는 분.
어,
아, 저는 얼마 전에 거래할 때 네일 말리는 거
네.
음.
하는데 나는 이분이랑 거래하는데 이분 친구도 와서 구경하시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laughs> 진짜로?
그런 분들이 있어요. 건반 피아노?
응.
그러니까 그 작은 거 있잖아요.
네.
그걸 파는데 이제 신혼부부분께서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보통은 그거를 가지러 와서 가지러 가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약간 그림이 저랑 그 남편분하고 둘이서 들고 다 챙겨서 가는. 그러니까 저는 좀 당황스러웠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또 엘리베이터가 없거든요, 거기.
아, 웃기다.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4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이제 갔다 왔다 했는데 좀 힘들더라고요, 그때.
아, 웃겨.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음.